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성 어거스틴의 고백록 제9권 어거스틴의 세례와 모니카의 죽음 4장 카시키아쿰에서. 드디어 내가 수사학 교수직에서 해방되는 날이 왔습니다. 물론 나의 마음은 벌써 거기에서 해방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내 마음을 그 직업에서 구해내 주신 당신은 이제 내 혀를 거기에서 구해내 주셨습니다. 나는 기쁨으로 당신께 감사하면서 나와 함께 있었던 자들을 다 데리고 별장으로 갔습니다. 나는 거기서 당신을 전적으로 섬긴다고 하면서도 숨 가쁠 때 잠깐 쉬어 숨을 돌리듯 여가를 얻어 학문의 교만을 호흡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거기서 무엇을 했는가에 대해서는 내가 쓴 책들이 증거하고 있거니와 그것들은 주로 친구들과의 대화나 당신 앞에서 행한 나의 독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때 멀리 떨어져 있었던 네브리디우스에게 보낸 나의 편지들이 그곳에서 지낸 우리들의 형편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신이 우리에게 베푸신 큰 축복을 언제 시간을 내어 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특히 이 시간 더 중요한 당신의 자비를 말하려 하니 시간이 더욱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오 주님, 내가 그 축복들을 기억하고 당신께 고백할 때 내 마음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즉, 당신이 막대기로 내 마음을 찔러 나를 길들여 주셨던 일, 당신이 내 생각에 높은 산과 언덕을 낮추어 평평하게 하셨던 일, 당신이 나의 굽은 길을 곧게 하시고 나의 험한 길을 평탄케 하셨던 일을 당신께 고백하니 내 마음이 흐뭇합니다. 나는 또한 당신이 내 마음의 형제인 알리피우스를 당신의 독생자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복종케 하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알리피우스는 처음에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들의 글에 언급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우리들의 책이 뱀에 물린 상처를 고치기 위해 교회가 제공한 약초의 냄새를 풍기기보다는 오히려 학문의 세계에 드높은 백향목의 향기를 풍기기 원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께서 그것을 꺾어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교만심이 없는 다윗의 시편, 그 신앙의 찬미, 그 경건의 노래를 읽고 당신께 무엇을 부르짖었습니까? 당신의 사랑 안에서 나는 초심자요 예비 신자였던 나는 그때 예비 신자였던 알리피우스와 우리를 언제나 떠나지 않았던 어머니와 함께 그 별장에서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여자의 옷은 입었으나 남자의 강한 신앙을 가지고 계셨고 자신의 연령에 맞는 마음의 평화와 자식에 대한 사랑, 그리고 기독교인의 경건을 몸에 함께 지니고 있었습니다. 내가 그 시편을 읽고 당신께 무엇을 부르짖었습니까? 그 시편을 읽고 나의 마음은 당신을 향해 얼마나 불탔습니까? 가능하시다면 나는 그 시편을 온 세계에 큰 소리로 외쳐 인류의 교만을 무찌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온 세계는 이미 이 시편을 노래하고 있었으니 당신의 온기를 피하여 숨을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얼마나 격하고 비통한 마음으로 마니 교도들을 향해 분노하고 있었습니까?
그렇게 느끼다가도 나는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의 병을 치료하는 약인 교회의 성례를 모르고 있었고 자신들을 온전하게 해주는 해독제를 맹렬하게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에는 그들이 나 몰래 어딘가 내 곁에 가까이 있다가 내가 조용한 시간에 시편 4편을 읽을 때 내 얼굴을 보고 내 소리를 들어주기를 바랐습니다. 내가 그 시편을 읽고 얼마나 감명을 받고 있었는지 그들이 좀 보아 주었기를 바랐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시편 4편 1절. 내가 원하기는 이렇게 내가 읽는 시를 해석해 말할 때 그들이 나도 모르게 어디서 듣고 있었으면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이 듣고 있었음을 알고 있었다고 그들이 알면 내가 꼭 그들을 위해서 이런 말을 한 것이라고 그들 스스로 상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내가 그들이 나를 보았고 내 말을 듣고 있었다는 것을 미리 알았다면 물론 나의 말의 내용과 방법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똑같은 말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이해하는 바는 내가 당신 앞에서 나 자신에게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말하는 뜻과는 전혀 달랐을 것입니다. 오 아버지, 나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희망으로 불타고 있었고 당신의 자비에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감정의 표시는 당신의 성령이 나를 향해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너의 마음이 둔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거짓을 추구하겠느냐고 말씀하실 때 내 눈과 목소리에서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내가 허사를 좋아했고 거짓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오 주님, 그러나 당신은 이미 당신의 거룩한 자를 영화롭게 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사 당신의 오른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는 거기 높은 곳에서 그가 약속하신 보혜사, 즉 진리의 영을 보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그는 진리의 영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미 영광을 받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셨으므로 세상에 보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때까지 성령을 보내시지 않음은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언자는 외쳐 말하기를 어느 때까지 너의 마음이 둔하여 허사를 좋아하고 거짓을 추구하겠느냐. 주께서 그의 거룩한 자를 택하여 영화롭게 하신 것을 너희가 알지어다 했습니다. 그 예언자는 어느 때까지 그리고 너희가 알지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오랫동안 알지 못했고 허사를 좋아했으며 거짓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 말씀을 듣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돌이켜 생각해 보건대 그 말씀은 나처럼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한때 진리라고 생각했던 그 환상들 속에는 허사와 거짓이 담뿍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 과거를 기억하고 슬퍼하면서 솔직히 큰 소리로 많은 말을 했습니다.
내가 바라기는 아직도 허사를 좋아하고 거짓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내가 한 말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자신들의 오류를 깨닫고 그것을 토해 뱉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당신께 부르짖을 때 당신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육신으로 정말 죽으시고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당신께 중보의 간구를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또 분을 내어도 범죄치 말지어다 라는 구절을 계속 읽게 되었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이제 나는 미래의 죄를 짓지 않도록 과거의 잘못을 저지른 나 자신에 대해 분을 내는 것을 배웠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향해 분을 내는 것이 옳은 것은 내 안에서 죄를 짓게 한 것이 마니 교도들이 말한 것처럼 어둠의 왕국에 속해 있는 다른 본성이 아니요 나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마니주의자들은 자기 자신들에 대하여 분을 내지 않으므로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쌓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또한 나의 참 행복, 즉 선이 나 밖에 있는 것이 아니요 내 육신의 눈으로 햇빛에 의해 볼 수 있는 어떤 것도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외부의 사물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자들은 빨리 허전해지고 보이는 것들과 무상한 것들에 의해 자신들을 쏟아버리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은 정말 굶주려 있으므로 자기들의 그림자까지 핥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들이 배가 고파 피곤해 지쳐서 말하기를 우리에게 선을 보여주자 누구뇨 할 때 우리가 다음과 같이 대답한 말을 그들은 들을 것입니다. 오 주여, 당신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들 자신은 각 사람을 비추는 그 빛이 아닙니다. 이전에 우리는 어둠이었으나 이제 당신 안에서 빛이 되게 하기 위하여 당신으로부터 빛을 받은 것입니다. 아, 그들이 자신들 안에 있는 영원한 빛을 볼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나는 그 영원한 빛을 맛보았어도 그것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없어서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당신을 멀리 떠나 세상 사물만 보는 자신들의 눈에 마음을 둔 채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고 나에게 묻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의 골방, 내가 나를 탓하여 분을 내었던 그곳에서, 애통하는 내 마음이 찔림을 받은 그곳에서 나의 옛사람을 죽여 당신께 제사를 드리고 당신에게만 소망을 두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자 결심한 그곳에서 나는 당신의 빛을 맛보았고 당신은 내 마음속에 기쁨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내가 성서의 구절을 읽을 때 밖으로는 소리를 내어 읽었고 안으로는 그 뜻을 파악했던 것입니다. 그 이후 나는 내 시간을 소모하고 또한 시간에 의하여 소모되는 이 세상에 좋은 것이 나에게 많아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당신의 영원한 단순성 안에서 다른 종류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 평화이시오 항상 동일하신 자시여, 나는 내 마음으로부터 그 다음의 구절을 소리를 내어 읽었습니다. 그 구절은 시편 기자가 말한 바와 같이 우리가 당신 안에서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사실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 고린도전서 15장 54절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확실히 당신은 탁월하게 동일하시고 변치 않으시니 당신 안에만 모든 수고와 근심을 잊게 하는 안식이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과 같으신 이가 없사오니 우리는 당신이 아닌 다른 많은 것들을 위하여 수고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 주님, 그러므로 당신만이 우리를 소망 안에 살게 하십니다. 이러한 구절들을 읽고 내 마음은 불타올랐습니다. 그러나 저 귀머거리요 죽은 자와 같은 마니교도들에게 무엇이라 말해야 할지 나는 어리둥절했습니다. 한때는 나도 그들 중에 하나가 되어 하늘의 꿀처럼 달콤하고 당신의 빛을 받아 빛나는 당신의 성서를 향하여 맹목적으로 병적으로 혹독하게 고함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이 성서의 원수들 때문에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내가 한적하게 지내던 동안 생긴 일들을 다 기억하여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신이 얼마나 심한 통증으로 나를 치셨고 또한 얼마나 빨리 당신의 자비가 역사하셨던가는 내가 잊을 수도 없고 묵묵히 그저 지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때 당신은 나를 치통으로 치셨습니다. 그 치통이 너무 심해 견딜 수 없어서 내가 말조차 할 수 없게 되었을 때에 어떤 생각이 나에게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내 곁에 있던 사람들에게 모든 건강을 주시는 하나님, 당신께 나를 위한 기도를 부탁하자는 생각이었습니다. 나는 그 부탁을 글로 써서 그들에게 읽도록 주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무릎을 꿇고 간절한 간구를 드렸을 때 통증이 곧 사라졌습니다. 무슨 통증이 그렇게도 빨리 가셨습니까? 나의 주 하나님이여, 나는 정말 두려웠습니다. 내 일생에 그렇게 아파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런고로 나는 마음속 깊이에서부터 당신의 뜻을 깨닫고 믿음 안에서 당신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신앙도 내가 과거에 지은 죄 때문에 느끼는 불안을 없이 해주지는 못했습니다. 그것은 그 죄가 당신의 세례를 통해 아직 사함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